만약 제가 당신에게 하루 단 십 분의 움직임으로 당신의 몸이 기억하고 있던 고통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사라지게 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당신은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말하고 있습니다. 무릎이 속삭이고 허리가 신음하며 어깨가 무거운 침묵 속에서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시간의 흐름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잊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움직여지기를, 다시 깨어나기를, 다시 살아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대 인도의 요가 수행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몸을 단순한 살과 뼈의 집합이 아닌 프라나, 즉 생명 에너지가 흐르는 신성한 그릇으로 보았습니다. 중국의 도교 현자들은 기의 흐름이 막히면 질병이 생긴다고 가르쳤습니다. 이집트의 치유자들은 몸의 균형이 곧 영혼의 균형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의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움직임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에너지의 재정렬이며 의식의 각성이며 치유의 의식이라는 것을요. 현대 신경과학은 이제 그들이 옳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특정한 방식으로 움직일 때 당신의 뇌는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근막은 긴장을 풀어냅니다. 당신의 림프계는 독소를 배출합니다. 당신의 심장은 더 조화로운 리듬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원래 설계된 방식입니다. 당신은 그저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기억할 것입니다. 열 가지의 신성한 움직임을 통해 당신의 몸이 어떻게 다시 균형을 찾고 다시 강해지며 다시 고통 없이 살아갈 수 있는지를 발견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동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과 다시 연결되는 여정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잊고 있던 힘을 다시 찾는 의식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움직임의 명상입니다. 당신의 몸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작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움직임은 벽과 함께하는 고요한 좌선, 월 싯이라고 불립니다. 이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고대 불교의 좌선 명상처럼 당신은 움직이지 않는 자세 속에서 움직임의 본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서십시오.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며 아래로 내려가십시오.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듯이 당신의 무릎이 구십 도를 이룰 때까지, 그리고 그곳에 머무르십시오. 삼십 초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십시오. 이 순간 당신의 다리는 떨릴 것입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근육이 깨어나는 소리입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힘이 다시 활성화되는 순간입니다. 중국의 기공 수행자들이 말하는 마보말의 자세와 같습니다. 그들은 이 자세 속에서 대지의 에너지가 다리를 통해 상승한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물리치료학은 이 움직임이 무엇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대퇴사두근이 강화됩니다. 당신의 무릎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안정성을 되찾습니다. 무릎에 가해지던 압력이 근육으로 분산됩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관절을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갑옷을 다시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호흡하십시오. 깊고 천천히. 당신이 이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당신의 의지는 강해집니다. 당신의 인내심은 깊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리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정신을 단련하는 수련입니다. 두 번째 움직임은 발끝으로 떠오르는 연꽃 카프 레이즈입니다. 발은 당신의 몸이 대지와 만나는 유일한 지점입니다. 도교에서는 용천혈이라고 불리는 발바닥의 중심점을 통해 지구의 음에너지가 몸으로 들어온다고 믿었습니다. 이 움직임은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바로 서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발 뒤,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십시오. 발끝으로만 서십시오. 마치 당신이 물 위를 걷는 것처럼 가볍게 우아하게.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내려오십시오. 이것을 십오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하십시오. 당신이 발끝으로 떠오를 때마다 당신의 종아리 근육은 수축합니다. 그리고 이 수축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펌프입니다. 당신의 정맥 속 혈액을 심장으로 다시 밀어 올리는 자연스러운 펌프입니다. 현대의학은 이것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발목은 더욱 안정적이 됩니다. 당신의 균형 감각은 향상됩니다.
노년에 넘어지는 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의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기반이 약해졌다는 메시지. 하지만 이 움직임을 통해 당신은 다시 당신의 기반을 강하게 만듭니다. 인도의 발레 무용수들이 수천 년 동안 이 자세를 수련해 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발끝으로 서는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대지와 하늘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영적 수행이라는 것을요. 세 번째 움직임은 하늘을 나는 슈퍼맨입니다. 당신의 등은 당신의 힘의 기둥입니다. 척추는 단순한 뼈의 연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중추 신경계가 흐르는 신성한 통로입니다. 인도의 쿤달리니 요가에서는 이것을 수슘나 나디라고 부릅니다. 생명 에너지가 상승하는 중앙 채널입니다. 바닥에 엎드려 누우십시오. 팔을 앞으로 쭉 뻗으십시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의 팔과 다리를 들어 올리십시오. 마치 당신이 하늘을 날고 있는 것처럼 당신의 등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느끼십시오. 삼 초에서 오 초 동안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하십시오. 이 순간 당신의 척추 기립근이 깨어납니다. 당신의 허리를 지탱하던 작은 근육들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현대인의 삶은 이 근육들을 잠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만성 요통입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은 단순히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자세를 재정렬합니다. 당신의 어깨는 뒤로 젖혀지고 당신의 가슴은 열립니다. 당신의 심장 공간이 확장됩니다. 고대 이집트의 치유자들은 열린 가슴을 통해 라 태양신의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신경과학은 이것을 다르게 설명합니다. 당신이 등을 펴고 가슴을 열 때 당신의 미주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부교감 신경계를 자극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치유를 촉진합니다. 고대의 지혜와 현대의 과학이 하나로 만나는 순간입니다. 네 번째 움직임은 불가리안 스플릿 스쿼트, 한쪽 다리로 서는 균형의 의식입니다. 인생은 균형입니다. 음과 양, 빛과 어둠, 힘과 유연함. 하지만 우리의 몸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강한 다리와 약한 다리. 의자나 벤치 앞에 서십시오. 한쪽 발을 뒤로 빼어 의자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앞쪽 다리로 천천히 몸을 내리십시오.
당신의 무릎이 구십 도가 될 때까지, 그리고 다시 올라오십시오. 한쪽 다리당 십 회에서 십이 회 반복하십시오. 이 움직임은 당신에게 진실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가 얼마나 다른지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쪽이 더 강합니다. 그리고 이 불균형은 무릎 통증, 고관절 통증, 심지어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중국 전통의학에서는 이것을 경락의 막힘으로 설명합니다. 한쪽의 에너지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현대 생체역학은 이것을 근육 불균형과 보행 패턴의 왜곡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같습니다. 각각의 다리를 개별적으로 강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움직임을 수행할 때 당신은 단순히 다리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에 새로운 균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신경계는 새로운 패턴을 학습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입니다. 당신의 뇌는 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다시 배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움직임은 플랭크 숄더 탭 중심을 유지하는 수행입니다. 당신의 코어는 단순히 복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모든 움직임의 중심입니다. 일본의 무술에서는 이것을 단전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힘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플랭크 자세를 취하십시오. 팔꿈치가 아닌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탱하십시오. 당신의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쪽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가볍게 터치하십시오. 교대로 반복하십시오. 좌우 각 십 회씩. 이 순간 당신의 몸은 놀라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 손을 들어 올릴 때마다 당신의 몸은 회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코어 근육들은 그것을 막아냅니다. 이것을 항회전 안정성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필요한 능력입니다. 당신이 무거운 가방을 한쪽으로 들 때, 당신이 갑자기 방향을 바꿀 때, 당신이 불균형한 자세로 일할 때, 당신의 코어는 당신의 척추를 보호합니다. 약한 코어는 허리 부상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도교의 내단 수련에서는 단전의 에너지를 모으는 것을 가장 중요한 수행으로 여깁니다. 이 움직임은 현대적 방식으로 같은 것을 달성합니다.
당신의 중심이 강해질 때 당신의 모든 움직임이 더 효율적이고 안전해집니다. 여섯 번째 움직임은 사이드 런지, 옆으로 열리는 관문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앞뒤로만 움직입니다. 걷고 달리고 계단을 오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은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옆으로의 움직임을 잊을 때 우리의 고관절은 뻣뻣해지고 우리의 무릎은 불안정해집니다. 바로 서십시오. 그리고 한쪽 다리를 옆으로 크게 내디디십시오. 그쪽 무릎을 구부리며 엉덩이를 뒤로 빼십시오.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십시오. 좌우 각 십 회씩 반복하십시오. 이 움직임은 당신의 내정은을 깨웁니다. 허벅지 안쪽의 근육들입니다. 이 근육들은 현대인의 삶에서 가장 무시되는 근육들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의 골반 안정성에 필수적입니다. 인도의 카타칼리 댄서들은 이 옆으로의 움직임을 수천 년 동안 수련해 왔습니다. 그들의 놀라운 다리 유연성과 힘은 이러한 다방향 움직임에서 나옵니다. 현대 스포츠 과학은 이제 이것을 기능적 움직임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생활에서 필요한 움직임입니다. 당신이 옆으로 몸을 낮출 때 당신의 고관절은 깊은 스트레칭을 경험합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던 근막이 풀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고관절 통증이 완화되는 순간입니다. 움직임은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일곱 번째 움직임은 Hollow Body Hold, 공허함 속의 충만함입니다. 불교의 공성무의 개념은 비어있음이 곧 가득 참이라고 가르칩니다. 이 자세는 그 역설을 체현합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우십시오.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으십시오. 다리도 쭉 뻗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어깨와 다리를 바닥에서 약간 들어 올리십시오. 당신의 허리 아래 부분은 바닥에 눌러져 있어야 합니다. 마치 당신이 바나나처럼 휘어진 것처럼. 이 이십 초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당신의 복부는 타오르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 속에서 마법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복횡근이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척추를 감싸고 있는 깊은 근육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코르셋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강한 중심을 신성함의 표시로 여겼습니다. 그들의 조각상들은 항상 강력한 코어를 보여줍니다. 현대 재활의학은 이제 복횡근 강화가 만성 요통 치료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자세를 유지할 때 당신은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의지를 단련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불편함 속에서도 평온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가에서 말하는 타파스, 내면의 불타는 단련이야. 단련입니다. 여덟 번째 움직임은 힙 스러스트, 대지로부터의 상승입니다. 당신의 둔근은 당신의 몸에서 가장 강력한 근육 그룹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삶은 이 근육들을 잠들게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을 둔근 기억 상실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몸이 이 근육들을 사용하는 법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우십시오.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엉덩이를 하늘로 들어 올리십시오. 당신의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정점에서 둔근을 꽉 조이십시오. 이 초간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십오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하십시오. 이 움직임은 당신의 둔근을 다시 깨웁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탄탄한 엉덩이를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다. 강한 둔근은 당신의 허리를 보호합니다. 그들은 골반을 안정시키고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입니다. 아프리카의 전통춤에서는 엉덩이의 움직임이 생명력의 표현입니다. 그들은 이 근육들을 끊임없이 활성화시킵니다. 현대 생체역학은 이제 강한 둔근이 무릎 통증, 고관절 통증, 허리 통증을 모두 완화시킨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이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마다 당신은 대지의 에너지를 당신의 몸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기반을 다시 강하게 만드는 의식입니다. 아홉 번째 움직임은 리버스 크런치, 역방향의 깨달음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근 운동을 할 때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은 반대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우십시오. 무릎을 구부리고 다리를 들어 올리십시오. 허벅지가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그리고 당신의 복근을 사용하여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 올리십시오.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십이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하십시오. 이 움직임은 당신의 하복부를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장 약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약함은 허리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하복부가 약할 때 당신의 허리는 과도하게 휘어지고 압력을 받습니다. 도교의 단전 수련에서는 하단전 배꼽 아래의 에너지 중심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것은 당신의 생명력이 저장되는 곳입니다. 이 움직임은 현대적 방식으로 그 공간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움직임이 당신의 허리에 압력을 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크런치는 종종 허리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리버스 크런치는 안전합니다. 당신은 척추를 보호하면서도 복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이자 마지막 움직임은 배틀 로프 파도를 일으키는 수행입니다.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를 깎습니다. 지속적인 움직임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움직임은 그 원리를 체현합니다. 배틀 로프를 양손에 잡으십시오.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코어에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팔로 파도를 만들어내십시오. 빠르고 강력하게 삼십 초 동안 지속하십시오. 삼십 초 휴식하십시오. 삼 회에서 오 회 반복하십시오. 만약 배틀 로프가 없다면 빠른 펀치 동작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와 속도입니다. 이 움직임은 당신의 심혈관계를 깨웁니다. 당신의 심장은 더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폐는 더 깊이 숨을 쉽니다. 이것은 단순한 근력, 근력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전체적인 체력을 향상시키는 전신 운동입니다. 태극권의 수련자들은 움직임 속의 고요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빠른 움직임 속에서도 당신의 중심은 고요해야 합니다. 당신의 코어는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능적 힘입니다. 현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연구는 이러한 짧고 강렬한 움직임이 신진대사를 몇 시간 동안 상승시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고 더 강해지며 더 건강해집니다. 이제 당신은 열 가지 신성한 움직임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다릅니다. 지식은 씨앗이지만 실천만이 열매를 맺습니다. 당신의 몸은 기적입니다. 수십억 개의 세포들이 완벽한 조화 속에서 함께 작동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하루에 십만 번 뛰고 있습니다. 당신의 폐는 끊임없이 호흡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신경계는 매 순간 수백만 개의 신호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유기체는 당신이 그것을 돌볼 때 치유됩니다. 당신이 그것을 움직일 때 강해집니다. 당신이 그것에 주의를 기울일 때 변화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델파이 신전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하지만 당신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당신의 몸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영혼이 거하는 신전입니다. 이 열 가지 움직임을 일주일에 삼 회, 각 세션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 수행하십시오. 첫 주는 어려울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익숙하지 않은 것에 저항할 것입니다. 두 번째 주는 조금 더 쉬워질 것입니다. 네 번째 주가 되면 당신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무릎 통증이 줄어들 것입니다. 당신의 허리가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어깨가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팔 주 후 당신은 거울을 보며 놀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세입니다. 당신의 걸음걸이입니다. 당신의 에너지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통증 감소는 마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관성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에 대한 헌신입니다. 그것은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려는 선택입니다. 양자 물리학은 우리에게 관찰자 효과에 대해 가르칩니다. 당신이 무언가에 주의를 기울일 때 그것은 변화합니다.
당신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이 움직임들에 주의를 기울일 때, 당신이 각 반복에 의식을 가져올 때, 당신의 몸은 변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동 루틴이 아닙니다. 이것은 명상입니다. 움직임 속의 명상입니다. 각 동작은 호흡입니다. 각 반복은 만트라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은 듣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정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 극단적이지도 게으르지도 않은 중도의 수행. 이것이 바로 이 움직임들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여야 합니다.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지 마십시오. 하지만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어떤 날은 당신의 몸이 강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어떤 날은 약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두 가지 모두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계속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계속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통증과 불편함의 차이를 배우십시오. 불편함은 성장입니다. 통증은 경고입니다. 지혜로운 수행자는 둘을 구별할 줄 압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수억 명의 사람들이 그들의 몸과 다시 연결되기 위해 움직여왔습니다. 고대 인도의 요기들, 중국의 무술가들, 이집트의 사제들, 그리스의 운동선수들. 그들 모두는 같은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움직임은 치유이고 힘이며 자유입니다. 이제 당신도 그 전통의 일부입니다. 당신도 그 고대의 지혜를 체현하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의 정확성과 고대 지혜의 깊이를 결합하여 당신의 여정은 오늘 시작됩니다. 첫 번째 월 싯으로, 첫 번째 카프 레이즈로, 첫 번째 호흡으로. 그리고 매일 당신은 조금씩 더 강해질 것입니다. 조금씩 더 유연해질 것입니다. 조금씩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고통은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응답하고 있습니다. 움직임으로, 의식으로, 사랑으로. 당신의 몸은 감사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 가지 움직임의 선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치유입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가슴에 닿았다면, 만약 당신이 이 여정을 계속하고 싶다면 함께 걸어가십시오.
이 채널을 구독하여 더 많은 치유의 지혜와 연결되십시오. 각각의 영상은 당신을 더 깊은 진실로, 더 큰 자유로 안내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기다려왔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작할 시간입니다. 깊은 감사와 함께 당신의 치유와 변화를 축복합니다. 당신이 움직일 때마다 당신은 생명 그 자체를 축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움직이십시오. 계속해서 깨어나십시오. 계속해서 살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